아, 나도 돈 많았으면 좋겠다. 그럼 갖고 싶은 거 다 살 수 있겠지?
아, 그니까. 아, 씨, 하늘에서 비 대신에 돈 안 쏟아지나?
그럴 일은 없을걸? 비는 수증기가 물방울이 되어서 떨어지는 자연현상인데.
어? 그제?
일진이 넌 만약에 100억 생기면 뭐 할 거야?
나? 아, 나는 막 옷장 무슨 옷을 싹 바꾸고, 포르쉐 한 대 뽑고, 집 한 채 사고, 그리고.
근데 100억이란 돈이 갑자기 어디서 생겨?
어?
아니, 100억이란 큰 돈이 갑자기 생길 리가 없잖아. 요새 로또 1등도 100억이 안 되는데. 뭐 고등학생인데 은행을 털어? 뭐 어떻게 해버.
아니, 그냥 만약이잖아.
아, 너무 현실성이 없는데? 그렇게 갑자기 큰 돈이 생기면 정부에서 조사가.
아, 그래, 알겠어, 알겠어. 찐따 새끼가, 씨.
야, 매점이나 가자.
나 돈 없는데? 너가 사줄 거야?
야, 저번에도 내가 샀다, 이가. 야, 그러면 끝말잇기로 매점 내기나 하자.
그래. 야, 오줌마, 너도 해.
어? 어.
나부터 한디? 전화번호.
어? 호주머니.
니에미.
<laughs> 미디어.
어? 어머니.
니에.